기자수첩 안진용입니다. 여러분 어떤 얘기를 제일 재밌어 하세요? 보통 뒷담화라고 하죠. 꼭 나쁜 얘기 아니더라도 남의 얘기. 그럼 남의 얘기 중에서 뭐가 제일 재밌으세요? 걔 누구랑 사귄대, 헤어졌대, 야 결혼한대, 헉, 뭐 이혼했다고? 이게 제일 궁금합니다. 남녀 상열지사. 제가 꽤 긴 시간 이 문화 파트에서 기자 활동을 해오면서 트렌드는 정말 많이 바뀐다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맨 처음 일을 시작했던 이천 년대 중반이랑 지금이랑 트렌드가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그런데도 절대 안 바뀌는 거. 사람들은 남녀 상열지사를 가장 궁금해합니다. 최근에 현빈, 손예진의 결혼 발표가 엄청난 화제를 모았던 것처럼. 자, 아무래도 이 스타의 교제와 결별, 결혼과 이혼은 항상 화제가 될 수밖에 없는데 누군가 얘기를 합니다. 야, 그 연예인들, 뭐 걔네들 뭐하고 사는지가 뭐가 궁금해? 왜 중요해? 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연예인이라 여러분 주위를 생각해 보세요. 어느 날 내 아이가 나 요즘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혹은 아버지 저 결혼합니다. 진짜 제일 귀가 트이지 않아요? 이게 보통 그래요. 인간사에서 가장 궁금한 내용이 이겁니다. 그런데 그게 아무래도 만인의 연인이라는 연예인, 스타가 되기 때문에 더 관심이 폭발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일단 이 연예인들의 스캔들, 보도가 되면은 부인하기 바쁘죠. 단독해서 A랑 B랑 사귄다 라고 하면은 몇 분 되지도 않아서 또 단독! A랑 B 교제 사실무근, 친한 선후배 사이일 뿐, 일면식도 없어. 막 쏟아져 나와요. 그런데 보면은 요즘은 시원하게 인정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사겨요. 맞습니다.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극구 부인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시원하게 인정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러한 남녀 상열지사, 이런 스캔들에 대해서 인정하는 이유 세 가지, 또 반대로 부인하는 이유 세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부인하는 이유부터 챙겨볼게요. 첫 번째는 아주 고전적인 이유입니다. 이미지 실추. 통상 공개 연인이 있다 혹은 결혼을 한다 했을 경우에 인기가 떨어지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실제로 아이돌 그룹, 팬덤이 강한 이런 연예인의 경우 나 누구랑 사겨요, 결혼해요 하는 순간 음반 판매량 급감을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스타와 그런 골수 팬의 관계는요, 요즘 이런 표현을 써요. 유사연애. 직접 만나서 교제를 하고 손잡고 만나는 건 아니지만 어느 날 알고 보니 한 남자, 한 여자의 사람이었어. 배신감을 세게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인기가 뚝 떨어져요. 결국 이런 것들을 우려해서 부인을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볼 때는 이게 가장 현실적이에요. 사라지지 않는 꼬리표를 달게 됩니다. 연예인들은요, 유명하면 유명할수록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이 전부 다 기사화가 됩니다. 사실 남녀가 만나고 사랑하고 헤어지고 또 다른 사람을 만나서 또 다른 사랑을 하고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인데 연예인들한테는 자연스럽지가 않나 봐요. 공개연애 서너 번 하면은 되게 문란한 사람 취급을 합니다. 와, 쟤는 그동안 몇 명을 만났어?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하세요. 결혼하신 분들 지금의 배우자를 만나기 전까지 몇 명 정도를 만나셨나요? 근데 지금의 배우자가 내가 전에 만났던 사람들을 다 알아. 그 배우자뿐만 아니라 그 주변 사람들도 다 알아. 솔직히 좀 끔찍하지 않으세요? 더 나아가 볼까요? 내가 결혼을 해서 살고 있는데 내 아이가 태어나서 장성을 해서 인터넷을 볼 수 있는데 내 아빠, 엄마 검색을 하면은 옛날에 누구랑 교제했었고 어떻게 싸우고 헤어졌는지가 다 검색이 되고 내 자식들이 그걸 다 알아요. 진짜 끔찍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근데 연예인들은 그렇다니까요. 다 알려지니까 싫은 거예요. 다 기록이 남잖아요. 지워지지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알리고 싶지 않은 거예요. 조용히 만나고 조용히 헤어지고 싶은 거죠. 자, 부인하는 세 번째 이유. 이거는 <laughs> 제가 친한 연예인한테도 이제 직접 들었던 얘기인데, 정말 친하면 원래 기사를 못 써요. 왜냐면 기다려달라고 그러거든요. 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 사이에 딴 데 기사 나는데, 제가 그래서 물어봤죠. 그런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형, 진짜 아니야 라고. 야, 진짜 아닌데 이렇게까지 기사가 나는 게 말이 돼? 아, 그러니까 기자들은 다 열애라고 쓰는데 열애는 말 그대로 열렬히 사랑하는 거잖아요. 자기는 열렬히 사랑해 본 적이 없대요. 작품을 같이 하면서 친해졌고 서로 마음이 맞아서 정말 식사 한 두어 번 했는데 식사하는 걸 누가 봤나 봐. 그래서 서로 좋은 마음을 갖고 만나볼까, 소위 말하는 썸을 타는 관계에서 기사가 빵 터져서 열애 중이라고 하니까, 아니 우리 진짜로 이제 밥 좀 먹고 조금 더 가까이 알아가 볼까 싶은 단계에서 나니까 둘 다 움츠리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진짜 그 사람한테 마음은 있었는데 기자들 때문에 더 이상 못 만나 <laughs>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헤어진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례 여러분 기억할지 모르겠어요. 이천십이 년입니다. 한 연예인 커플이 헤어졌다고 보도가 나왔습니다. 공개 커플이었죠. 그러니까 헤어졌다고도 보도가 나왔죠. 그런데 처음에는 헤어졌다고 한쪽에서 인정을 했어요. 그런데 나머지 한쪽에서는 아니에요 라고 부인을 했어요.
이게 무슨 일이죠? 한쪽이 헤어졌다는데 한쪽은 안 헤어졌대요. 결과적으로 시간이 조금 지나서 안 헤어진 걸로, 여전히 만나는 걸로 됐습니다. 당시 둘이 다투고 좀 소원한 상태에서 기사가 났던 건데 서로 얘기를 잘해서 풀었던 거죠. 남녀 관계가 그래요. 연예인이라고 다르지 않아요. 싸우면은 며칠 안 만나고 연락 안 할 수도 있고 주변 사람한테 흉 볼 수도 있는데 흉 봤는데 그게 돌고 돌고 들어와서 어떤 기자의 귀에 들어가는 거예요. 야, 둘이 그렇게 싸워서 주변 사람들이 막 둘이 헤어진 것 같다 얘기하더라. 이런 식으로 해서 기사가 툭 나와버리는 거예요. 제가 이 커플을 지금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이 커플 그때 그 해프닝 겪고 지금 결혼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누군지 아시겠어요? 배우 한재석, 박솔미 부부입니다. 지금도 검색해보세요. 그 기사가 나옵니다. 이렇듯 이 부인이라는 게 진짜 아니어서 부인할 수 있는 거예요. 정말 안 사귀어서 아니라고 할 수도 있고 정말 안 헤어져서 아니라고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부인하는 이유 세 가지 짚어봤고요. 다음은 긍정하는 이유 세 가지 짚어보겠습니다. 시원하게 기사 보도를 인정하는 첫 번째 이유, 결혼으로 가는 수순이어서. 서로에 대한 마음이 진짜 깊거나 기사 보도가 될 때는 이미 오랜 기간 교제를 해와서 서로에 대한 마음을 충분히 알고 결혼까지 생각을 한다는 거죠. 대표적인 사례, 최근 결혼을 발표한 손예진, 현빈 커플입니다. 그토록 부인하던 두 사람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는 인정을 했어요. 전 그때도 <laughs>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지만 둘은 결혼까지 갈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연애 관계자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동안 그토록 사생활을 중시하던 손예진이란 배우가 나 사귀는 거 맞습니다, 사랑하는 사이입니다 얘기했을 때는 결혼까지 이미 내다보고서는 발표를 했다는 거죠. 이 외에도요, 정우, 김유미 부부가요, 영화 붉은 가족에서 호흡을 맞추면서 이천십삼 년에 열애를 인정했는데, 그리고 이 년 넘게 사랑을 이어오다가 이천십육 년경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드라마 가화만사성에 출연했던 이상우, 김소연, 이 사람들도 곧바로 교제 사실을 인정했고 결혼으로 직행을 했어요. 상대방을 결혼까지 가야는 진짜 내 반려자로 봤을 때 이런 보도가 나오면 아주 시원하게 인정을 한다는 거죠. 다음 긍정하는 두 번째 이유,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 아궁이라든지 이렇게 좀 연세 있으신 분들과 하는 방송을 나가면은 분장실에 가면 가끔 그런 얘기를 해요. 야, 안 기자, 요즘은 참 대단한 것 같아. 어쩜 그렇게 자기 사생활을 다 얘기를 해? 우리 때는 기사 한 줄만 나도 인생 다 산 줄 알았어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실제 사귀지 않거나 혹은 초창기여도 그 사람과 이미 결혼한 사이처럼 인식된다는 거죠. 이게 시대적 인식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점차 연예인도 사생활을 인정하는 추세입니다. 이렇게 그들을 바라보는 사회적 시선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들 역시 조금 더 편하게 자신의 사생활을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이 된 거죠.
자, 다음. 이런 보도를 긍정하게 되는 세 번째 이유. 감출 수가 없어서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감출 수 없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서로에 대한 마음이 너무 큰 경우도 있지만요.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여러 정황들이 자꾸 포착이 되는 거예요. 왜 연예인들이 에스엔에스 안 하는 게 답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사람이 센치해지고 혼자 있다 보면은요, 자꾸 자신의 마음을 토로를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옛날에 미니홈피 시절에 보면은요, 정말 기분이 안 좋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으면 누워만 있으면 되는데 굳이 자기 미니홈피 노래를 세상 우울한 노래로 바꾸고 이별인가요? 이런 노래 깔아놓고 감정 표시도 어제까지 맑음인데 오늘부터 갑자기 흐림, 우울, 비가 막 내려요. 그럼 주변에서 야 무슨 일 있어? 왜 그래? 라고 묻죠. 하... 이게 사람 마음이라는 거예요. 티를 내요. 티가 납니다. 최근에 결별을 발표한 전현무, 이혜성 커플의 경우도요. 이혜성 씨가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죠. 책 한 페이지를 찍어 올렸는데 오수영 작가의 긴 작별 인사였어요. 집, 우리의 장소였던 공간, 그곳을 둘러본다. 변한 건 없지만 다르게 느껴진다. 누군가와 늘 함께했던 장소에 더는 그 사람이 없을 때 장소는 이전의 기억을 잃은 낯선 공간이 되어 나를 맞이한다. 의미심장하죠. 아무 일 없을 때도 이런 글을 올리면 사람들이 혹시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결별설이 솔솔 나오는데 올라온 글이어서 더 직격탄이 된 거죠. 그리고 보니까 지난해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죠. 전현무 씨가 에스엔에스에 올해는 참 우울한 크리스마스 이브죠. 오늘은 그냥 나 혼자 산다 보며 다 같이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누가 봐도 공개된 연인이 있는데 이런 글을 올린다. 아, 물론 스케줄이 안 맞아서 한쪽만 스케줄이 있어도 못 만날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굳이 이렇게 우울한 느낌의 글을 올릴 이유는 없지 않느냐라는 게 대중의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요즘은요, 이 예능 프로그램이 리얼 버라이어티가 많습니다. 리얼. 대본 플레이가 아니라 진짜 내 얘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을 잘못했다가 나중에 뒤늦게 아닌 걸로 밝혀지면 괜한 거짓말 논란에 휩싸일 수 있다는 거죠. 이래서 감춰지지 않고 이렇게 드러나는 것들은 빨리 그냥 인정을 하는 경우가 많아지는 겁니다. 또 하나는 사진을 찍는 매체들이 많아졌죠. 글만 나가면 누구랑 누구랑 사귄다라고 하면은 아닙니다 부인을 하다 보니까 둘이 직접 만나고 있고 데이트를 즐기는 장면을 사진을 찍어서 보도를 함께 하는 거죠. 이런 일이 많아지다 보니까 처음에 부인했다가 나중에 밝혀질 바에는 시원하게 인정하는 게 낫다라는 판단이 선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결론을 제가 얘기하면요. 여러분, 연예인도 사람입니다. 사생활은 사생활로 받아들여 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